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칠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이백십이 장을 함께 부르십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입니다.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원래 생명의 삶이 정한 본문 말씀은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인데요. 오늘은 십 절 한 절에만 초점을 맞추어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십 절의 말씀이 사람을 대할 때 가져야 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에 대해 무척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작은 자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이 작은 자가 누구일까요? 바로 앞부분을 읽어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어린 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놓으시며 말씀하셨지요. 바로 그 어린 아이, 헬라어로는 작다는 걸 강조해서 미크로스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작은 자, 소자입니다. 어제 말씀 나눈 것처럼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별로 중요하지 않아서 쉽게 무시하는 사람들까지 포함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단지 키가 작은 어린 아이만이 아니라 사회적 경제적 지위가 낮아서 별로 눈에 띄지 않는 힘없는 모든 사람들까지 포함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런 작은 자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를 지켜보십니다. 인간의 본성에 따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크고 강하고 부유한 사람들을 동경합니다. 큰 자를 잘 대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큰 자가 되었으면 하는 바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속으로는 질투하고 시기할 수 있지만 적어도 겉으론 잘 대합니다. 힘을 가졌기 때문이지요. 또 어떤 경우에 자신이 유익을 얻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너희들이 큰 자를 잘 대하라고 따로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하기 때문이죠. 저와 여러분은 당연히 큰 자를 향해 좋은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자는 깨어있지 않으면 함부로 대할 수 있습니다.
나보다 약하다고 생각되면 막 대할 수 있어요. 아니, 똑같은 사람도 이분이 강했을 때는 잘 대하다가 약해지면 막 대할 수도 있어요. 저는 그런 걸 어디서 보냐 하면 큰 자녀들이 연로하신 부모님을 때로 예의 없이 막 대하는 데서 우리 인간 심성이 얼마나 악한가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를 포함해서 장성한 자녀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부모님이 늙고 경제력도 없고 심지어 기억도 잘 못한다고 함부로 막 대하지 않도록 정말 자신을 잘 살피고 경계해야 합니다. 말씀이 좀 다른 곳으로 흘러갔는데요. 우리 다시 돌아와서 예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작은 자를 어떻게 대하는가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나보다 약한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떤 태도를 보이고 있나? 가난하고 사회적으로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을 어떤 마음으로 대하나? 일터에서도 내가 막 부려도 될 위치에 있다 생각되는 그런 사람을 내가 어떻게 대하고 말하는가? 예수님께서 그 때를 주목해 보십니다. 어떻게 대하라고 말씀하시나요? 우선 업신여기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업신여기다 라는 말을 내 마음대로 해도 아무 소리 못할 사람으로 대하는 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별 볼일 없는 농부의 아이에게 귀족이 함부로 대했다고 누가 뭐라고 말할 수 없었던 시대가 있었죠. 오늘날에는 소위 갑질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사회적으로 힘이 있는 사람이 부하 직원이나 또는 하청을 주는 기업 업체 직원들에게 막말을 하고 함부로 대해도 된다 여기는 것과 같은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게 작은 자를 업신여기지 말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인종적으로 보자면 일부 백인들이 우월주의에 빠져서 유색 인종을 업신여기듯 그렇게 사람의 가치를 인위적인 잣대로 평가하여 마음대로 무시해도 좋다는 태도를 가지지 말라고 명령하고 있는 거죠. 이유가 무엇일까요? 십 절 후반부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작은 자가 작은 자 혼자만 있는 게 아니라 누가 함께 있다는 말씀입니까? 천사들이 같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작은 자마다 마치 천사 하나씩 붙어 있는 듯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작은 자를 멸시하면 그 작은 자의 천사들이 그 장면을 다 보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천사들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그 천사들을 통해 작은 자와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지요. 무시무시한 말씀입니다.
작은 자의 얼굴이 바로 천사의 얼굴과 연결되고 결국 여호와 하나님의 얼굴에 다 있습니다. 작은 자를 업신여기는 건 그들의 천사를 업신여기는 것이요, 결국 하나님을 무시하는 처사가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작은 자라면 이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까? 또 우리가 소위 크거나 강한 자라면 우리에게 얼마나 경고를 주고 있는 말씀인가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사실은 우리는 대하는 사람에 따라 내 자신이 작은 자가 될 때도 있고 또 큰 자가 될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터에서는 직원이에요. 그러니까 사장님을 향해서 내가 작은 자일 수 있어요. 그런데 나 자신의 또 부하 직원이 있잖아요. 그들을 향해서는 내가 큰 자일 수 있고 강한 자일 수 있어요. 관계는 항상 상대적이라 우리는 큰 자와 작은 자의 역할을 번갈아 가면서 바꿔가며 할 수 있는 거예요. 고정된 역할은 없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특별히 작은 자를 대할 때 인격적으로 대하고 자비와 긍휼의 마음으로 대해야 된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작은 자를 어떻게 대하는가가 바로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우리가 작은 자를 어떻게 대하는가를 주의 깊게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 바로 이 십팔 장, 오늘 마태복음 이 본문 뒷부분에 일만 달란트 빚진 자와 일백 데나리온 빚진 자의 비유가 나오죠. 거기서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주인에게는, 큰 자에게는 가서 자비를 구하고 엎드렸습니다. 그래서 탕감받았죠. 하지만 자기에게 일백 데나리온 빚진 작은 자, 그를 함부로 대했습니다. 옥에 가두었습니다. 자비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결국 작은 자를 업신여긴 대가로 그가 도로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 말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함께 대하면서 큰 자나 작은 자 우리는 모두 친절한 마음으로 잘 대하고 특별히 작은 자를 대할 때 함부로 대하거나 무시하거나 하지 말고 겸손하고 인격적으로 대하도록 늘 깨어 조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이토록 작고 연약하고 쓸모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고 부르며 구원의 백성이 되는 놀라운 특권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었는데 우리의 마음이 조금 교만하여져서 우리가 조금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또 나름대로의 힘과 능력이 있다고 혹시 사회적 기준 속에 우리보다 못한 사람들을 비웃고 멸시하고 업신여기지 않는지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경계하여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은 너무나 부패하여서 쉽게 작은 자, 가난한 자, 연약한 자를 무시하고 멸시할 수가 있사오니 주여 오늘 말씀 깨닫고 소자와 작은 자를 대하는 우리의 마음이 늘 깨어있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의 바르고 친절하고 자비와 긍휼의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떻게 대해 주셨나를 생각하며 그 마음을 본받아 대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이 말씀을 통해 깨우쳐 주시옵소서. 우리의 잘못했던 모든 우리의 잘못들을 용서해 주시고 연약한 자를 바라보며 무심했던 우리의 굳은 마음을 깨우쳐 주셔서 주의 이 마음을 본받아 우리가 작은 자를 대할 때 더욱더 사랑의 마음 가지고 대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믿음과 기쁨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하고요. 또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